지금 울산 동구. 현대중공업의 잔인한 구조조정의 칼바람에 사람들의 삶이 베어지고 있다. 2015년부터 2018년 3년 동안 진행된 구조조정으로 정규직은 희망퇴직과 분사로 감소하고 사내하청은 해양부 부분에서 대규모 감소했다. 이 기간에 10,000명이 넘는 노동자들과 그 가족들이 동구 지역에서 사라졌다. 소비 심리는 꽁꽁 얼어붙었고 소상공인은 감소하고 있고 음식점들의 폐업이 증가하고 있다. 주택과 아파트 가격은 계속 하락하고 있고 원룸 3개 중 하나는 공실이고 월세는 반토막이 났다. 남아있는 노동자들과 그 가족들은 고용 불안에 시달리며 심한 스트레스로 정신적으로 병들어가고 있다. 구조조정, 정말 이것만이 최선이었나? 2014년 조선산업의 불황으로 현대중공업이 어려운 시기였다. 동시에 그 시기를 극복하기 위한 경영 개선을 위한 자금이 절실했던 때였다. 이때 현대중공업 경영진은 어떻게 했나?
강완구 우리 대표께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2015년부터 회사가 어려워서 대규모 구조조정을 하시고 계시는데 2016년 11월에 이사회 결의를 통해서 인적 분할을 실시를 합니다. 그렇죠? 이 과정에서 보니까 그나마 가장 그 돈이 되는 사업 분야라고 할 수 있는 부서를 분사해서 현대중공업 지주사의 그 지분을 배정을 합니다. 맞지 않습니까?
네.
그런 의사결정 하셨죠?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요.
현대 글로벌 서비스를 분리하고 나서 매출도 떨어지고 또 영업이익도 감소하고 조금 그 증가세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맞죠?
예, 현대중공업의 성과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예, 현대중공업의 이익이 사실은 중공업 지주로 이전됐다고 봐야 되겠죠? 거의 배당을 하지 않다가 현대중공업 지주로 배정된 이후에 지주사로 편입된 이후에 대규모 배당을 실시합니다. 그대로 고스란히 지주사에 배정한 거, 이거 배임에 해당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회사 이익에 반하는 그 의사결정을 하신 거죠. 2015년에 재무구조 개선 목적의 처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9,670억 원이라는 자사주를 남기셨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전체 다시 인적분할할 당시에 또 지주사에 배정을 하죠. 그렇죠?
네.
만약에 지주사로 넘기지 않고 이것을 적극적으로 재무구조 개선 목적으로 전량을 처분을 했더라면 지금 대규모 구조조정을 하는 과정에서 그나마 노동자들의 고통으로의 전가, 이게 조금 줄어들 수 있지 않았을까? 경영 상태가 좀 개선이 될 수 있었지 않았을까? 이 부분도 배임의 여지가 있어 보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들이 사업 재편을 하게 된 배경은 저희들이 그동안 그 어려움으로 인해 가지고 저희들이 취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취하고
예, 모든 것을 취했다고 하시는데 9,670억은 지주사에 갖다 바치셨습니까?
의원님이 지적해 주신 그 부분은 제가 생각을 못했습니다.
노동자들은 경영 개선을 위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이익이 많이 난 현대오일뱅크로부터 배당도 받고 기업을 공개할 것을 요구했다. 그러나 현대중공업 경영진은 현대오일뱅크를 인적 분할을 하면서 이 알토란 같은 회사를 고스란히 지주회사로 넘겼고 오히려 현대오일뱅크 지분 인수를 위해 2조 원가량의 부채를 껴안아 최소 6천억 원 이상의 이자 비용을 현대중공업에서 감당하게 했다. 1년 뒤에 현대오일뱅크를 품은 지주회사는 5,800억 원이라는 막대한 배당이익을 챙겼고 상장이 되면 최소 3조 원의 엄청난 수익을 낳을 것이다. 현대오일뱅크를 품은 지주회사의 지분은 누가 갖고 있나? 정몽준 일가다. 정몽준 일가는 인적 분할을 통해서 현대중공업 등 모든 사업회사의 지분을 포기하고 오직 지주회사에만 몰빵을 했다.
한마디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 현대오일뱅크를 현대중공업에게 떼내 정몽준 일가가 몰빵하고 있는 지주회사에게 넘긴 것이고, 그 결과 현대중공업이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그 시기를 넘기는 데 필요한 자금을 정몽준 일가에게 다 빼앗긴 꼴이다. 그동안 현대중공업이 맡아 했던 AS 부품 사업을 이제 막 생긴 현대글로벌 서비스에 넘겼다. 그러자 40년간 선박을 만들어 오면서 이 분야의 대한민국 최고의 기술을 가지고 있는 현대중공업은 이 사업을 하나도 수행하지 못했다. 반면 현대글로벌 서비스는 설립 첫 해에만 25%라는 놀라운 영업이익률을 달성했다. 이 현대글로벌 서비스라는 회사가 누구 것이냐? 정기선 부사장이 사장으로 있는 회사이고 지분 100%를 정몽준 일가가 몰빵하고 있는 지주회사가 갖고 있다. 지금의 구조조정, 절대 최선이 아니다. 위기이기 때문에, 불황이기 때문에, 살아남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구조조정이 아니다. 그동안 노동자의 피와 땀으로 만들어낸 현대중공업에 귀속되어야 할 이익으로 얼마든지 위기를, 불황을 극복할 기회들이 있었다. 그러나 그 모든 기회들을 정몽준 일가의 배를 불리느라 날려버린 것이다.
현대로보틱스는 현대오일뱅크 주식과 함께 현대오일뱅크 주식 매입에 소요되었던 약 2조 원의 차입금도 함께 이전받을 계획입니다.
그리고 그 피해와 고통은 고스란히 회사와 노동자, 지역사회가 지금 감당하고 있는 것이다. 자발적 환원을 해야 한다. 이제라도 총수 일가는 지금까지 얻은 이익과 앞으로 얻을 이익 모두를 회사를 위해 환원해야 한다. 피해 보전에 나설 것이다. 만약 자발적인 환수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현대중공업 지부는 주주 대표 소송들을 통해서 우리가 입은 피해 보전을 시도할 것이다. 금속노조와 함께 투쟁에 나설 것이다. 재벌 총수가 부당하게 지배권을 강화하거나 개인의 이익만을 취할 수 없도록 제도 개선 투쟁을 할 것이다.